대인관계 능력을 높이는 이론 가운데 매력도를 높이는 이론이 있습니다. 바로 심리학자 뉴콤이 주장한 대칭이론입니다. 대인관계 능력을 결정짓는 요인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갖는 매력의 함수와 비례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철수가 영희에게 좋은 감정을 많이 느낄수록 철수의 생각이나 행동이 영희 쪽으로 기운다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대인관계의 매력 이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꿔 말하면 대인관계 능력을 높이려면 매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인간의 매력이라고 한다면 우선 멋진 외모를 연상하게 되지만 타고난 생김새는 어쩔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외모에 자신이 없는 사람일수록 다른 장점을 찾아서 나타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모를 초월하여 매력을 연출할 수 있는 다섯 가지 핵심 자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째, 꼭지점이 분명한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목표가 분명한 사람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우리가 버스나 기차를 탈 때 여러 곳을 돌아서 가는 완행버스보다는 요금이 조금 더 비싸더라도 한 번에 가는 고속 직통버스를 선호하는 이유와 같습니다. 토마스 칼라일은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 험난한 일에서도 앞으로 나아가고 목적이 없는 사람은 순탄한 길에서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둘째, 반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환영을 잘하는 사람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집에서 기르는 반려동물 가운데 반김의 고수가 바로 애완견입니다. 다른 가축들은 주인이 들어와도 본 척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닭은 알을 낳다가 잡아먹히고 돼지는 먹기만 하다가 잡아먹히고 소는 일만 하다가 잡아먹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강아지는 주인 품에서 사랑받고 아플 때는 치료도 받고 맛있는 영양 간식도 먹고 만수무강하게 살아갑니다. 강아지는 심리학책을 읽지 않고서도 대인관계에 필요한 매력이 뭔지를 알고 있습니다. 강아지에게 배울 점이 바로 반김입니다. 셋째, 칭찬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칭찬을 잘하는 사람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아브라함 매슬로우 박사가 제시한 인간의 욕구 중에서 최상위에 해당하는 욕구가 자아실현의 욕구입니다. 자아실현을 위한 전제가 바로 자존의 욕구입니다. 인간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존중받을 때 성취감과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칭찬은 인간뿐만이 아니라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넷째, 얼굴 표정이 밝은 사람입니다. 환하고 찡그린 얼굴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표정이 밝고 환한 미소를 가진 사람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매력을 풍깁니다. 얼굴이 깎아놓은 듯이 잘생겼어도 표정이 쌀쌀하면 매력은커녕 오히려 잘생겨서 꼴값을 한다고 욕을 먹기 쉽습니다. 다섯째, 손해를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절대로 손해를 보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든지 정확하게 따지고 말 한마디도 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내 말이 틀렸냐? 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은 누구에게나 인색한 사람으로 비춰지게 됩니다. 인색한 사람에게 다가오는 것은 난색이라는 반응뿐입니다. 남에게 베풀고 손해보는 것을 배려라고 합니다. 그 배려심이 매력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남을 위해서 작든 크든 손해를 보는 사람은 살아있는 천사로 대우를 받게 됩니다. 이 다섯 가지 매력 연출은 대인관계에서 자연스럽게 호감을 얻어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핵심적인 자원입니다.
이것은 상호 존중과 소통을 원활하게 함으로써 풍요로운 인간관계 및 상호 발전에 작용합니다. 오늘은 대인관계를 성공적으로 만들어가는 매력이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잘 활용하셔서 삶의 질을 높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